반갑습니다. 저는 청년부 섬기는 금교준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바울도 두려웠다. 예, 바울도 두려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니까 이번 여름 내내 우리가 요나랑 같이 있다 왔잖아요. 그래서 요나랑 같이 한참 있다가 왔는데 돌아왔는데 이 사도행전에서 지금 바울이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이 너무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제가 아, 딱 삼십 초 만에 예, 사도행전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의 내용을요 한번 쫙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십오 장 말부터 해서 이제 바울의 두 번째 전도 여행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전도 여행의 무대는요 유럽이에요. 제일 먼저는 빌립보로 가서 하나님이 가라 그래가지고 빌립보로 가라고 해서 갔는데 감옥에 들어가서 죽도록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도시는 데살로니가인데요. 거기서는 깡패들이 쫓아와가지고 야반 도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베레아로 갔습니다. 근데 데살로니가 깡패들이요 거기까지 또 쫓아와가지고 죽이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혼자 이제 아테네로 도망칩니다. 아테네에서는 말씀을 전했는데 사람들이 듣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고린도까지 온 겁니다. 혼자 외롭고 힘들고 괴로운 상황 속에서 오늘 십팔 장 고린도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심플하죠? 한 삼십 초 안에 훅 정리를 했는데 이게 어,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의 여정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음, 되게 약해질 때가 있죠. 되게 되게 평소에 강한 친구들도 막 힘든 일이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찾아오고 그러면 마음이 좀 무너지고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섬기던 공동체예요. 그 배우 마동석하고 너무 똑같이 생긴 친-, 청년이 한 명 있었어요. 마동석 같은 청년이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가 얼굴은 조금 무섭고 뭐랄까 막 그런 거 있죠. 이렇게 셔츠 이렇게 단추가 안쓰러운 친구 있잖아요. <laughs> 약간 그런 친구인데 어, 마음은 너무 착해요. 막 천사 같은 그런 동생이에요. 어, 그 친구가요, 그 당시에 이제 유행하던 그 무인 점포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 점포에 도둑이 들었어요. 도둑이 들어가지고 거기 싹 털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씨씨티비를 찾아가지고 뒤져가지고 이 사람을 잡긴 잡았는데 보니까 전과 십 범인 거예요. 돈도 하나도 없어요. 받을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동석이가 망했습니다. 이렇게 망했다는 얘기를 딱 듣자마자 어, 너무 걱정돼가지고 저 바로 달려갔죠. 담당 목사가 가가지고 아, 괜찮냐, 어, 너 괜찮겠어 하는데 우리 마동석 씩씩하죠. 음, 괜찮아요 목사님, 또 일어나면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나 속으로 역시 마동석은 씩씩하구나. 근데 그 도둑 맞은 사건 때문에요, 이 친구가 꽤 좀 큰 빚을 졌어요.
이 빚진 것이 문제가 어떻게 연결되냐면, 그때 결혼을 생각하고 있던 자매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다툼이 생기게 되면서 파혼을 하게 됐어요. 결혼할 마음이었거든요. 자주자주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 듣자마자 진짜 이제 너무 걱정돼서 막 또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동석아, 너 괜찮냐? 괜찮아? 그러니까 아니에요 목사님, 인연이 아니었나 보죠. 또 다른 인연이 찾아오겠죠. 딱 멋있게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 마동석은 쿨하기까지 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좀 지나가지고 얼마 뒤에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잠시 와주실 수가 있냐고. 지금 접촉사고가 났대요. 그래서 어, 조금 의아했죠. 어, 그, 왜 경찰을 부르지 않고 <laughs> 어, 목사님을 부르는가. 어쨌든 막 달려갔어요. 가봤는데요, 아, 우리 마동석이요 엉엉 울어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죠. 어휴, 괜찮냐 하면서 딱 차를 봤는데 별로 크게 부서지지도 않았어요. 차 조금 긁혔어요. 근데 우리 동석이가 그냥 뭐 엉엉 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가 왜 그렇지 하고 딱 자세히 보니까 그냥 차 때문만은 아니에요. 다 쌓인 거예요. 지금까지 괜찮은 것처럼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그 접촉사고 한 번에 얘 마음이 그냥 팡 하고 깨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그 산만한 친구가 엉엉 우는데, 아 내가 아, 동석아 동석아 하면서 내가 탁 안아주고 얘를 이렇게 위로해주고 하는데 내가 아는 건지 내가 안긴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 큰 그 삼두 근을 이렇게 나의 가느다란 팔로 이렇게 안아가지고, 그리고 마동석은 엉엉 울고, 아, 되게 묘한 날이었어요. 여러분, 아, 아주 힘든 일 앞에서 괜찮은 사람 거의 없습니다. 한 번, 두 번 계속 힘든 일 막 몰아닥치면요, 누구라도 장사 없어요. 괜찮은 것 같은, 당연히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조그만 차에 기스난 거 하나 때문에라도 그냥 마음 다 무너지고 엉엉 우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요, 우리 오늘 바울 선생님이 우리 동석이처럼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테네에서 그냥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 계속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바울 선생님이 제 지인이었으면 너무너무 걱정했을 것 같아요. 사도 바울께서 괜찮을까? 사도 바울 선생님 괜찮나? 그렇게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어떤 날 사도 바울께서 환상을 봅니다. 밤에 환상을 보게 돼요. 구 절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이거는 너무 지쳐있는 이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죠. 두려워하지 말라. 어, 침묵하지도 말고 전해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 어, 이 메시지를 보면 제일 차적으로는 이 말씀을 하고 계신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런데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그 메시지 안에서 바울이라는 사람의 이 사도 바울이 보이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건 거꾸로 뭐죠? 사실은 바울이 두려웠던 겁니다. 침묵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은 뭐죠? 침묵하지 말고 전해라. 사실은 침묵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냥 그만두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평생을 자기 동족 유대인한테 쫓긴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여행들은 늘 조마조마합니다. 그의 이 조마조마한 여행이 계속 연결되는데 이번 유럽에서의 여정은 그게 더욱 유난히 더 심합니다. 이번에 뭐 여기서 쫓기고 저기 이런 상황 가운데서 바울 선생님은 내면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이건 뭐 누구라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빌립보에서는 매맞고, 데살로니가에서 죽을 뻔하고, 베레아에서는 쫓기고, 유럽에 온 순간부터 한순간도 마음 편할 날들이 없어요. 그런데요, 더 힘든 거는 바울 선생님이 그 어렵고 힘들고 두려운 마음을 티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바울 그가 리더니까요. 그가 마음이 무너지고 넘어져 버리면요, 선교팀 전체가 무너져요. 그러니까 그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좀 자기의 약함과 두려움을 노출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테네하고 고린도에서는요, 모두가 하고 떨어져 가지고 지금은 혼자입니다. 지금은 동역자도 없는 상황이에요. 혼자 고린도에 이렇게 떨어지, 떨어져 있을 때 이제는 숨겨왔던 그의 두려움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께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들은요, 이 메시지를 통해서 보면 세 가지입니다. 제일 먼저는요, 안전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생존을 위협받고 있어요. 내가 다음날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내가 매맞을지도 모르고, 때려 누군가 잡아서 나를 암살하려고 할지도 모르고, 나의 미래가 너무 두려워요. 두 번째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직전에 아테네에서 사역적인 실패를 경험하고 고린도로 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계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는 평생을 쫓기고 미움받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아테네에서처럼 고린도 사역이 실패할까 봐 두려웠고, 그리고 누군가 나를 해칠까 봐 두려웠고, 그리고 또 내 편보다는 나의 적이 많을 것 같아서 두렵고 또 외롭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두려움들은 가만히 하나하나 이렇게 따져고 들어보면요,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청년들이 갖고 있는 두려움, 성도들이 갖고 있는 두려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제일 먼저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청년들은 이 고민들 다 하죠. 이것은 어쩌면은 안전에 대한 두려움이기도 하고 나의 미래, 내가 내일이 어떻게 될까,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실패하면 어찌, 어쩌지라는 두려움 당연히 다 있죠. 모든 게 다 처음이에요. 모든 게 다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해봤다는 전에 경험도 없으니까 아, 이게 실패하면 어쩌지? 조마조마하고 두근두근한 거 너무 정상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관계에 대한 두려움, 모든 청년들, 모든 성도들은 이거 계속 마주하고 있게 됩니다. 이런 두려움들 가지고 삽니다. 어, 예전 교회에서요, 한 친구가 저한테 심방 요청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저한테 말했어요. 목사님, 제 미래가 너무 불안해요. 너무너무 불안해가지고 저는 진짜 한 걸음도 못 움직이겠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요, 그 친구가 서울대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는데 저는 마음속에서 사실 이런 마음이 생겼어요. 야, 네가 불안하면 우리는 어떡하냐, 이런 마음이 사실은 들었었는데, 가만히 이 친구의 얘기를 좀 더 깊게 들어보니까 그냥 뭐 엄살이 아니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는 지금 평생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그림을 그렸어요. 유화 전공하는 친구였거든요. 평생을 그림을 그렸는데 최근에 봤는데 에이아이가 딱 십 초 만에 그 엇비슷하게 뭔가를 해내더래요. 근데 그걸 딱 보는 순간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너무 두렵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게 다 물거품 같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이전에 없던 두려움들 우리 모두에게 다 있죠. 지금 하고 있는 전공들이 정말 괜찮을 것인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생존에 대한 두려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에게는 제가 공황장애를 알고 있는 어떤 친구하고 상담을 하게 됐었는데, 그 친구가 처음에는 아무 이야기도 들려주지 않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가서 알려줬어요. 공황이 찾아올 때마다 심장이 막 쾅쾅쾅쾅 뛸 때마다 내가 심장이 멈춰서 죽으면 어떡하지? 이게 너무 두렵대요. 이 얘기를 하면서 막 엉엉 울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야, 절대 죽지 않아. 절대로 죽지 않아. 우리 같이 기도하자. 얘기는 해주는데 정말로 마음이 많이 어려웠어요. 이 세 가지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나의 안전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또 관계에 대한 두려움. 우리가 이건 피해갈 수 없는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두려움입니다. 뭐 지금 당장은 괜찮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죠. 하나도 안 두렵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나 반드시 한 번은 비 오는 날 찾아옵니다.
내 생각보다 더 두려운 사건, 내 손으로 내 힘으로 컨트롤 안 되는 사건이 내 앞에 딱 찾아오고요. 그리고 그런 게 그 두려움이 지속되다 보면은 마음에 뭐가 생기냐면 서러움이 생겨요. 막 서럽고 내가 이거 하고 있는, 아니, 너무 두렵다 보면 나중에 서러워져요. 그리고 나중에 조금 더 지나면요, 아무것도 못 하겠는 무기력증이 찾아오고요. 그리고 뭐가 또 생기냐면 두려움이 찾아오면요, 내 지금 객관적인 상황이 안 보여요. 내가 현재 지금 당하고 있는 것보다 그 두려움이 더 크게 확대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두려움, 이런 두려운 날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 그래도 우리에게는 딱 한 가지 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야 될 건 하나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답은 성경에 있어요. 오늘 정말 너무너무 두려운, 어쩌면 우리보다 훨씬 두려웠던 한 사도, 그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 앞에 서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어, 세 가지를 볼 건데요. 두려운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첫 번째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사실은 여기서 반 이상이 해결됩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분이 나의 상황을 아시는구나. 바울이 아무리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딱 한 말씀 해주시는 순간에 이 모든 것들이 약간 다음 차원으로 가요. 많은 것들이 사라집니다. 그, 그 순간에 딱 발생한 게 뭐가 있냐면요, 어마어마한 두려움보다 더 큰 존재가 우리 안에 다가오면요, 적어도 객관적인 상황이 하나도 안 보이던 두려움은 사라져요. 그 단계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찾아오시냐면요, 어, 지금 바울이 너무너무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서 그가 뭔가를 들을 힘이 제대로 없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환상을 통해서라도 찾아오세요. 그래서 그에게 보여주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 순간에 잃어버렸던 객관성도 살아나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구약에도 있습니다. 구약에서 보면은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의 종하고 같이 있을 때 얘기인데요. 어, 엘리사 선지자의 종이요, 엘리사 선지자를 막 찾아가서 얘기합니다. 선지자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 지금 주변에 완전히 적으로 둘러싸였습니다. 우리 끝장난 것 같습니다. 우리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이 종의 영적인 눈을 딱 띄워서 보여주는데, 그 순간에 그 주변에 있는 산 전체를 덮고 있는 불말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에 깨달아요. 괜찮다. 우리는 죽지 않다, 않는다. 두렵지 않아요. 어, 그분이 날 붙들고 계신다는 것만 확인이 되면요, 첫 번째로 불필요한 상황들 사라집니다. 어, 첫 번째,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먼저 보여주시고요. 그 두 번째는요, 동역자입니다. 두 번째, 동역자. 주님은 내가 함께 하신다 이것만으로 끝내지 않으시고요, 우리에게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보여주시기 시작하세요. 오늘 사도행전 십팔 장은 되게 재미있는 장인데 어떤 면에서 재미있냐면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영웅들이 갑자기 막 여기저기서 등장하는 그런 장입니다. 이전에 없었던 위대한 사역자들이 팡팡팡팡 등장하는 게 이 십팔 장이에요. 어, 저는 이 장을 보면서 딱 생각했던 거는, 어, 마블을 싫어하는 분은 죄송합니다. 어, 저는 어벤져스의 한 장면을 떠올렸어요. 막 캡틴이, 캡틴 아메리카가 막 너무 강한 빌런 앞에서 우리는 이제 끝장인가, 이젠 죽었는가, 다 이제 아, 절망할까 싶은 그 순간에 갑자기 저기서 푹 찾아오는 토르. 그래서 캡틴 내가 여기 있어. 푹 찾아오는 헐크. 캡틴 어디야? 나 여기 왔어. 그리고 어떤 약간 이런 느낌이 십팔 장 가운데 있어요. 여기서 막 푹 브리스길라가 나타납니다. 아굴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볼로, 너무너무 위대한 사역자도 그도 이 장에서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사람들이요, 바울한테 굉장한 힘이 되고 어, 뭔가 용기를 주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막 굉장한 사람이어서만은 아니에요. 첫 번째로 그들이요, 동역자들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들도 우리랑 똑같이 두려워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두 가지를 알게 돼요. 첫 번째, 나만 두려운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두려워하는 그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도 붙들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요, 같이 벌벌 떨고 두려우면서도요, 서로가 보이기 시작하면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십팔 장은 뭘 보여주냐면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붙잡으시면서 성장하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었던 것 같아 보였던 그 아볼로가요, 나중에는 진짜 위대한 사역을 해내면서 한 교회를 세우고 거기서 막 말씀 사역을 어마어마하게 바울이 없는 순간에도 해낼 만큼 성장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 그들, 그 동역자가 발견되고 그들과 함께하면서 바울의 사역은 다음 지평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는 우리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 가운데 머물게 하십니다. 그 두려움 가운데 머물게 하세요.
지금 바울의 이 상황은 정확히 뭐냐면요, 그가 어느 도시에 가든지 하는 첫 번째 일은요, 회당을 찾아갑니다. 거기 유대인들이 모여가지고 말씀을 듣는 자리니까 거기부터 가요. 그래서 그가 고린도에 와가지고 회당을 찾아가서 말씀을 딱 전했는데요, 거기 유대인들이 전부 다 자기를 막 공격하고 비난하고 미워하고 적으로 완전히 다 돌아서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바울은 너무너무 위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근데 너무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 바울이 그 회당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어디로 가는 줄 아세요? 회당 바로 옆에 있는 집으로 갑니다. 디도 유스도라는 성도의 집인데요, 그 곳에 가서 새로운 교회를 시작하게 돼요. 근데 이게 그냥 그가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것일까요? 아니요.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은 가장 위험한 곳이에요. 왜 거기여야 해요? 멀리 가도 되잖아요. 몇 킬로 떨어진 데 있고 다 다른 마을 가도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꼭 그 옆에다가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일 년 육 개월을 그 가장 위험한 곳에서 하나님이 잘 지켜주십니다. 이 일 년 육 개월은요, 이 고린도에서 사역은요, 지금까지 바울이 한 곳에 정주해서 했던 사역 중에 제일 긴 사역이에요. 이 사역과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은 두 가지를 배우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지켜주심이 뭔지를 배우게 됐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한 교회를 깊게 섬기는 것이 뭔지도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바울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머물게 하셨을 때 괜찮았을까요? 바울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 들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두렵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 여기 아니면 안 됩니까? 아니, 그냥 이 도시 떠나면 안 됩니까? 하나님, 꼭 여기 머물러야 됩니까? 고린도 그냥 떠나면 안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해주지 않으세요. 가장 두렵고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그곳에서 떨게 두셨습니다. 마법처럼 그걸 사라지게 하시지 않으시고 가장 두려운 상황 회피하게 하지도 않으셨어요. 그곳에서 계속해서 떨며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그 떨고 있는 바울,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시는가? 그것은요, 그 두려움 가운데서 떨고 있는 그 모습 가운데 우리 성도의 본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존재인지를 배우게 돼요. 우리 함께 이 문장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큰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이 문장 읽어볼까요? 나, 네, <laughs> 맞아요. 시, 어, 띄우기 힘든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laughs> 나침반은 계속 흔들린다.
나침, 나침반은 계속 흔들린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침반은 계속 흔들린다. 여러분, 이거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성도는 마치 나침반 같습니다.
나침반은요, 계속해서 떨립니다. 나침반은 우리를 흔들 상황들 계속 찾아오고 상황이 계속 변하고 그런 일들은 늘 있고, 그런 것들이 오는 그 상황 앞에서요, 우리는 작은 쇳조각에 불과해요. 그러니 흔들릴 일이 생기면 흔들릴 수밖에 없고 떨릴 일이 생기면 떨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떨면서 그곳에 머물게 하십니다. 이 흔들고 떨리는 일이 너무 큰 날은 때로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 방향 너무 흔들리다가 반대 방향을 때로는 가리키게 되는 날도, 잠시 동안 그렇게 되는 날도 있어요. 어떤 날은 누가 나를 막아서는 것처럼 돼서 그 방향 아니고 다른 방향을 쳐다보게 되는 날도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는요, 나침반입니다. 그냥 쇳조각과는 달라요. 그건 뭐냐면 우리 안에 바른 방향을 향하려는 본성이 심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는 다른 방향을 향할 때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는 불편합니다. 계속해서 불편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를 이끄는 그 힘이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온 세상을 꽉 채우고 있는 것 같은 그 힘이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기 때문이에요. 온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힘이, 너무나 강력한 그 힘이 우리 가운데서 어디 사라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결국에는 그 힘이 우리가 옳은 방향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는 계속 떨고 흔들리면서 그곳을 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힘, 그 힘은 무엇이죠? 하나님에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두렵고 떨리지만 우리는 이 방향을 향해 갑니다. 이것이 성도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울 일은 분명히 오고 떨릴 일도 많습니다. 두려운 순간에 두려울 수 있고요, 떨리는 순간에 떨려도 괜찮아요. 아니요, 어쩌면 떨리지 않는 것, 그게 이상할지도 모르겠어요. 나침반은 여전히 떨고 떨고 또 떨고 있을 때 자기의 역할을 진짜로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나침반인 것만큼은 명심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방향성을 만드시는 분, 우리의 두려움보다 더 크신 분, 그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께서 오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너희는 두려워하지만, 떨고 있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나는 그 두려움보다 더 큰 하나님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 그 곁에 또다시 떨고 있는 또 다른 나침반들을 보여준다. 나와 똑같이 떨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우리는 계속 떨고 흔들리면서도 함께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 두려움이 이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나침반처럼 그분 떨림 앞에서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